371번입니다. 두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1 플러스 i. 자, 켤레 복소수의 제곱의 차가 다음과 같을 때 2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식을 요거를 합차로 바꾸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 켤레 복소수 플러스 켤레 복소수. 자, 그리고 이거 켤레 복소수의 기호를 밖으로 뺄 수 있죠. 이렇게 이렇게, 얘도 이렇게. 그러면 둘 다 켤레 복소수니까 한 번에 이렇게 빼셔도 되죠. 이렇게. 얘가 4 플러스 2i니까 <clears throat> 양변을 다시 켤레 복소수 해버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는 4 마이너스 2i가 되죠. 자, 요게 1 플러스 i입니다. 그죠? 알파 마이너스 베타 1 플러스 i는 4 마이너스 2i. 자, 양변을 1 플러스 i로 나눠주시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1 플러스 i분의 4 마이너스 2i가 되죠. <clears throat> 자, 요거 실수하겠습니다. 자, 분모는 복소수의 합차는 실수 부분 제곱과 허수 부분의 제곱의 합을 하시면 돼요. 2가 되고. 자, 그리고 요거는 4 마이너스 4i 마이너스 2i. 자, 플러스 2i의 제곱이 되는데 요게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2가 되죠. 자, 요거랑 요거를 계산하면 2 마이너스 6i. 자, 2로 약분하면 1 마이너스 3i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알파 플러스 베타는 1 플러스 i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1 마이너스 3i잖아요. 더해버리면 2알파는 2, 2 마이너스 2i가 되고, 그럼 알파는 1 마이너스 i가 되네요. 자, 알파가 1 마이너스 i면 넘겨주시면 베타는 <clears throat> 1 플러스 i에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i니까 2i가 되죠. <clears throat> 알파의 2배에다가. 자, 그러면 최종적으로 <clears throat> 알파 2배 2 마이너스 2i에다가 베타 2i를 더하면 없어지고 2가 최종적인 답이 되죠.